지난해부터 개신교의 감염 사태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개신교의 다양한 성격을 달리하는 다양한 주체들이 이 감염의 원인이 되고 있다라는 것은 이건 그냥 단순한 자성 갖고 안 되는 문제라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예를 들어보면 우리 이제 얘기합니다만 BJT 열방센터, 이제 IM선교회, 그다음에 기타의 어떤 학교를 TCS 이제 학교라든가 이런 데들이 다 이제 개신교계하고 연결된 것이고 상당수의 집단 감염들이 나왔잖아요. 자, 이런 부분들은 아까도 이제 김진호 위원장님 말씀 주셨지만 개신교가 운영되는 방식에 있어서 사실은 뭔가 문제 제기를 해야 되고 자성과 나름대로 대응책이 필요한 부분이 아닌가라는 이제 문제 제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냐는.
네.
뭐 약간 죄송스러운 말씀입니다만 방역수칙 위반으로 7차례 고발을 이제 당하기도 하셨었잖아요.
네, 고발을 당한 것은 7대 방역 수칙을 어기기 때문에 고발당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다만 인원수에 대해서 국가에서 20명 예배 드리라, 또 50명 이하로 예배를 드리라, 여기에 우리가 수용할 수 없다는 데 대해서 고발을 당한 것.